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GLA 200D입니다. 이 차량 2016년식 주행거리 92,000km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컨디션 괜찮고요. 본넷 쪽 살펴볼게요. 이어서 범퍼 확인합니다. 이 차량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괜찮네요. 제로 맞췄습니다. 4.12mm로 50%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 쪽쭉 살펴볼게요. 다음 뒤쪽 휠 확인합니다. 휠 컨디션 양호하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6.21mm 85% 가까이 남았네요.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합니다. 2열 폴딩해서 더 넓게도 사용 가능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 쪽쭉 살펴볼게요. 사이드미러 바깥쪽 컨디션 괜찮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뭐가 좀 묻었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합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92,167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paddle shift 있고 핸들 뒤편에 크루즈 있습니다. 핸들 왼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위쪽으로 이동해서 봐주시면 이 차량 선루프 있는데요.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ECM 룸미러랑 블랙박스 있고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으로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오토 스탑 사용 가능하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시가잭 이용 가능하네요. 키 현재 2개 보유 중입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늑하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컵 홀더 있습니다. 시트 쪽 살펴볼게요. 컨디션 괜찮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찰입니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GLA 200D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